아, 좋네요. 요, 요. 어, 여기 밭에는 뭐 심어요? 이제 이 밭에는.
원래 뭘 심었는지 전부
어. 이렇게 이제 커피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커피 드시고 이렇게 하나하나 모아 놓으시네요. 이게 무슨,
밭에 뭐 선생님에서 오락가래 뭐.
아, 아, 네, 이 옷이 옷이 군복 같아, 군복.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어, 영월군 한솔면을 찾아왔는데요. 이곳이 수라리재라는 곳이죠. 아주 구기는 올라오는 길이 상당히 어, 구불구불 이렇게 올라와서 수라리재를 넘어가야 하는 그런 곳인데, 지금은 터널이 뚫혀 갖고 금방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곳이지만 오늘 찾아갈 곳은 꼭 이 재를 올라와야만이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노루모가 한 두 번 방문한 적이 있는 어르신인데요. 어, 지난 어, 양력설에 한번 찾아뵙고 간다 간다 하면서도 제가 많은 일들이 있다 보니까 어, 쉽게 방문하지는 못했는데요. 이제서 어, 그 어르신 댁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구순이 넘으신 어르신인데 아무쪼록 아무 일 없이 어, 저희를 반겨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얼른 가서 그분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셨어요. 아이고, <laughs> 건강하시게 계신네. 예, 아이고, 예, 예, 아이고, 네네네, 아이고, 네, 예, 예, 그래요.
<laughs> 아, 아이고, 이거 뭐, 저 같은 사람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아이고, 건강하게 계셔서 좋아요, 저는. 예, <laughs> 가십시다, 집에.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이렇게 참, 네.
<laughs>
<laughs> 지난 겨울에 춥지는 않았어요?
예, 예.
아, <laughs> 아이고, 저도 막 일이 많아가지고 온다 온다 하면서도 빨리 못 찾아뵀어요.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아이고, 참. 옥수수도 좀 심으셨다, 그죠? 옥수수. 옥수, 옥, 옥수수 심어 놓으셨네.
예. 예, 예.
예. 어, 우리 지금 어르신 귀가 조금 어두우신 관계로 제가 목소리가 조금 큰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요, 이거 옥수수죠, 그죠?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예. 예. 예, 예.
<laughs> 예. 아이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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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어, 많이 컸네.
옥수수 이렇게 심으셨네.
아이고, 물도 여전히 이렇게 졸졸졸졸졸 나오고, 예. <laughs> 그래요. 아이고, 에, 자, 야, 어, 예. <laughs> 어, 자, 요리 주시고, 예, 예, 요거 하고 요리 놓고. 커피 좋아하셔갖고 커피 샀어.
예.
<laughs> 어, 그래요. 들어와요. 들어와서 커피 한잔 하고. 아이고, 그동안 그래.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아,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신 덕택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laughs> 이제 날이 좀 풀려가지고 따뜻해서 괜찮죠?
<laughs>
겨울보다는.
예, 예.
예.
밭에 뭐 심심해서 오락가래 뭐.
아, 아, 네.
<laughs>
이 옷이, 옷이 군복 같아, 군복.
예,
어, 언제, 어, 언제 입었던 옷이에요? 이거 언제 입었던 옷이에요?
예, 젊을 때.
아, 젊을 때. 아, 이런 군복이 있었네, 그죠? 이 군복이죠, 그죠?
예, 예.
아, 그래.
막 일하는데, 예, 막 이렇게 좀 좋아요.
네. 네. <laughs> 어,
<laughs>
아이고, 언제적 옷이에요, 그죠?
그래요. 그러게요. 아유, 커피 한 잔 타십시오. 예, 커피 한 잔.
예.
어른이 커피 한 잔 먹을게요.
예?
커피, 커피 한 잔 먹을게요. 예.
예, 예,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아, 아, 앉아서 조금 하면 되니까. 그, 그 싹 씻어 와서 좀 해요.
예.
예. 좀, 예.
제가 할게요.
예, 나도요, 나도요, 나도 하, 하, 씻어 오게.
예.
앉아 계시.
우리 안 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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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리 열어야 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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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안 열린대. 이걸 하나 사다 드려야 되겠다.
아, 이게 커피포.
음, 이거 하나 사다 드려야 되겠다.
예.
이게, 자, 봐봐요.
그걸로는 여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어,
그거는 전기만 오게 하는 거고, 원래
그 임시로 문을 일로 여면 돼.
요, 요 눌리면 까보는 거지. 어, 그전에는 열렸었는데, 그죠? 열렸었는데, 지난번에는.
예, 그전에는 열렸었는데, 근데 고장이 났어.
어, 아, 이거 하나 사야 되겠구나.
어, 사다 드려야 되겠다.
어, 아이고, 어,
꼭 잊어버리지 말고 내가 일단
그
어, 어.
씻어가지고.
일로 문을 여면 돼.
예, 예, 예.
예.
예. <laughs> 그래요. 아이고, 맨날 와서 봐도 참 좋아요. 맨날 와서 봐도, 어, 우리 집에 온 것 같고, 우리 집에 온 것 같고, 그래요.
<laughs> 예. 예. <laughs>
<laughs> 네. 아, 참. 방이 깨끗하다, 그죠? 방이 깨끗해졌어. 누가 청소해 줬어요?
아니, 내가 맨날 하지 마.
아, 예, 요양보호사들 하루에 한 번씩 오죠?
예, 도시락 가지고 하루 한 번 세워.
아, 아, 하루 한 번씩. 어, 지금도?
예. 예, 예.
어, 그래요. 그럼 밥은, 밥은 굶지 말고 꼬박꼬박 챙겨 드세요.
예. 예, 예, 예.
<laughs> 네.
<laughs>
아유, 참. 요즘도 좀 공부하십니까? 요즘도 공부하십니까?
한번 심심해서 뭐, 이렇게 있다 가끔.
아, <laughs>
<laughs> 도와줄 사람은 많고 하니까 이 정부에서도 아주 골치 아파.
음, 아, <laughs>
있잖아요. 이건 뭐, 돌봄이라고 해가지고 또 이래 가끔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또 돌봐주는 사람도 있고 뭐, 뭐, 아, 여러 가지로 말이요.
음, 어, 음,
도와줄 사람은 많은데 참 정부에서도 참 힘들어요.
아, 그렇죠.
예.
도와줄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죠? 너무 많았어.
예.
어,
지금 저는 남아는 농촌에 가면 남아는 사람 보이지 젊은 사람은 어, 없어.
음, 맞습니다.
예, 농사 짓기도 아주 힘들고, 예, 그 살기가 참 힘들어요 지금.
네, 네, 네,
돈도 많고 뭐 물, 물자는 많지만은 도와줄 사람도 많고 또 사람이 없어가지고 사람 구하기도 힘들고 참 정부에서도 참 힘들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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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laughs> 그 지금 뭐 노인들 살기가 참 편해 정부에서 많이 도와주니까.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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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어, <laughs> 어, 네,
<laughs> 근데 제일 문제는 앞으로 사람이 없어서 그게 제일 문제요.
예, 그러게요.
예? 국가를 건설하려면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 사람이 없어.
음, 음, 그렇죠.
전부 기계로 하지만 기계도 사람이 있어야만 움직이거든.
그렇죠.
예, 그건 지금 자꾸 일자리는 새로 만드는데 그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게 제일 문제래요.
음, 음, 그러게요. 어, 종이컵도 몇 개 없나 보지? 어, 어, 종이컵도 좀 많이 사오고, 어, 어, 커피포트 하나 하고, 종이컵하고, 예, 그렇게 좀 사갖고 와야 되겠네. 어, 없는 거 좀 체크 좀 해요. 예. 라면 같은 거는 많이, 라면 같은 거는, 어르신, 라면 같은 거는 많이 갖고 오죠. 라면.
예.
라면이 컵라면이 좋아요? 끓이 먹는 게 좋아요? 컵라면이 좋아요? 끓이 먹는 게 좋아요?
아니, 나면은 저 뭐야 도시락 가져오는 데서 이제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밥이 안 와요.
음, 음, 아, 음.
예, 그 대신에 그런 걸 자꾸 갖다 줘.
아, 라면을, 어,
어. 그 지금 라면이 저거 많이 남아 있어. 예.
아, 그 라면이 끓이 먹는 게 나아요? 컵라면 있잖아, 컵라면. 물만 부- 부으면 되는 거, 그게 나아? 어떤 게 나아요?
아니, 라면은 필요해서, 예.
아, 필요 없어. 음,
다 못 먹어가지고 다른 사람 다 줘, 주고 그래.
아, 아, 그래요?
예, 그거 아니라도 뭐, 밥, 밥 가져오는 것만 해도 뭐, 먹고 뭐, 그 다음에 뭐, 이제 밥도 말이야, 가져오고 뭐, 간식을 많이 가져오기 때문에 먹고 사는 데는 아무 걱정 없어.
어, 음, 음, 아, 음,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laughs> 다행입니다. 네. <laughs> 음, 아이고, 별 말씀을요.
근데 참 죄송하고 미안해, 너무나.
<laughs> 네.
<laughs>
어, 그래요.
뭐, 우리도 말이야, 젊었을 때 그만한 대가를 했으니까 도와주는 건 사실인데, 아, 그래도 너무나 많이 도와주니까, 아, 너무나 죄송하고 미안해.
음, 네, 그래요. 네. 아, 아, 아이고, 별 말씀을요.
<laughs> 이제 내가 뭐 삶은 뭐 얼마나 살겠어요.
<laughs> <laughs>
오래 남길지 말지도 이런데, 아, 그 뭐.
아, <laughs> 별 말씀을요.
<laughs>
올해가, 올해가 아흔 몇이죠? 아흔, 아흔 넷.
네, 어,
어, <laughs> 백 살까지 사셔야 돼. 백 살.
어?
백 살까지 사셔야죠. 백 살.
아이, 예.
<laughs> 어,
오래 사, 오래 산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것이 아니야.
음, 네, 맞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지. 예, 남의 도움 받고 살려면 그게 도로여 죄스러워 죽는 길이나.
음, 음. 아, <laughs> 그래요.
<laughs> 살아봐야 뭐 이 정부에서 그걸 어떻게 살리려고 여러 방면으로 애를 쓰는데 그게 그게 때문에 안 되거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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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사람이 죽을 때는 죽어야지. 뭐 그냥 자꾸 오래 산다고 그게 좋은 것이 아니야.
음, 네. <laughs> 그래, 커피 한 잔
<laughs>
뭐, 예, 자리 없어도 뭐.
먹죠. 예. 자, 예.
예, 예, 예.
어, 자, 어, 저도 한 잔 먹고요. <laughs> 어르신, 우리 어르신 영상에 많이 담아가지고 돌아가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모습 볼 수 있게 할게요.
예. 예, 예, 아이고.
네, 네. <laughs> 어,
<laughs>
그래도 이걸 버리, 버리질 않고 이렇게 그냥 버리질 않고 가지고 계세요.
어, 어, 그러게. 자,
예, 군복이 많아요.
오, <laughs> 어떻게, 어떻게.
어, <laughs> 어,
<laughs> 아이고. 아하.
아, 아, 옛날 군복이네.
이것도
어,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군복도.
저 어떻게. <laughs> 다 꺼내시네.
아, 음, 아유,
어머, 위에 것도.
예, 이런 거.
예, 예, 그만 꺼내요, 이제, 이제 그만.
와. <laughs> 저거 봐요.
<laughs> 아, 군복이 많으시네, 예.
저 주름 다린 것 좀 봐요.
음, 어, 어, 음,
그쵸? 아이고야.
아, 참, 음,
세상에. 기념품이다. 기념품.
어, 음, 골동품이지, 저런 거는. 아주 오래된 골동품이다, 그죠? 아,
이런 거네, 이런 거.
어, 어, 어.
아, 그거, 네. 야, 아, 유공자.
유공자. 유공자. 음, 앉으세요.
이리 와요, 앉아요, 앉아요. <laughs> 예, 드시고.
구, 구경시켜 주시려고.
<laughs>
일할 때는 이런 거 흥거 입고 하면 마음이 편하고 말이요.
음, 그럼, 예. 그럼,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laughs>
마당이 깨끗하게 쓸어놔서. <laughs> 어,
목이 또 사람 피를 빨아먹는 이라고 있어.
음,
사람 피 빨아먹는
이.
음, 이, 예,
아, 알아요.
이가 이, 이, 있고 또 빈대, 빈대 벼룩이
이, 이, 예. 네.
맞아요.
아,
하루 이렇게 이런 파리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사람을 괴롭혀서 아주 살기 힘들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그게 저절로 다 없어졌어.
어,
예. 이제 파리 구경도 못하고 말이요.
어,
모기도 없고 지금 뭐 빈대 이 이런 거 지금 구경, 구경할 데도 없어.
음, 아, <laughs> 음, 그렇죠.
아, 옛날에는 그런 것 때문에 밤으로 잠을 못 잤어요.
예.
아, 그, <laughs> 아주 그게 제절로 없어지니까 참 아주 사람 살기 편하고 좋아.
음, 음, 네.
예.
<laughs>
어르신, 이, 저기, 어, 이 옷, 빨래.
크게 이야기해, 크게.
예.
빨래는 어떻게 하셔요?
저 뭐야 빨래방에서 여, 어, 해다 줘요.
아, 여기 와서 가져가요?
음,
예,
아, 그러시구나.
음.
예,
맞아. 해 입기 힘드시잖아. 그죠?
예,
빨리 하기 힘드시잖아요.
예.
다시 한번 더 또 영상에 한번 싹 담아 볼까요? 어, 이분이 우리 저 어르신 조상님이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어, 공부도 또 짬짬이 하고 계시고, 네, 이런, 어, 그림들, 요런 밀짚모자 어떤 거, 요런 소소하게 이렇게 이제, 음, 이건 도시락을 갖고 온 거네요.
음, 음, 있어요.
아, 도시락 갖고 온 반찬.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커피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커피 드시고 이렇게 하나하나 모아 놓으시네요. 이게 무슨, 어, 꽃같이, 어, 꽃이 이렇게 됐네요.
커피 꽃이 됐어. 네.
아, 이렇게 이제, 어, 연세가 드시면서 얼굴 모습도 조금씩 조금씩 자꾸 변해 가시고 이런 모습들 참 이제 우리 어르신이 이곳에 이제 계시는 동안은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은 또 이제 이런 모습들이 이제 없겠죠. 음, 여기 한번 또 가서 한번 볼까요? 방에 우리 어르신 살짝이, 아, 이런 군복, 어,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네요. 이제 이 방에서 이렇게, 음, 이제 홀로 공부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밖에 내다 보시면서 이렇게 사시고 계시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세 번째 이렇게 찾아뵀는데 너무너무, 어, 좋아하시고 그래서 꼭 돌아가신 아버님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앞으로도 좀 시간이 나면은 자주 좀 찾아뵈야 되겠는데요. 음. 밖에, 밖에 나갈까요? 나갈까요? 예, 어, 나가서 바깥 구경 좀 하죠. 자, 밖에 한번 나가서 천천히 한번, 어, 돌아보도록 할까요? 집이 이제, 아, 수리를 지금 말씀을 드렸더만은 이제 뭐 삶은 얼마나 사냐 하시면서 집 수리도 그냥 안 하시고 이렇게 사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옛날에 우리가 쓰던 갈비 이렇게 이제 창고로 이렇게 쓰시고, 이게 참 우리가 이게 이제 자화상인데요. 저희도 이제 저도 나이가 들면은 우리 요 아버님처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요 보면 불토화 꽃도 이렇게 아주 이쁘게 이렇게 피어 있는데, 아, 내년에도 또 이 불토화 꽃이 피겠죠. 그러면서 우리 어르신이 또 건강하게 계시면은 요 불토화 꽃을 또 이렇게 볼 수 있게 또 이렇게 해 주시겠죠. <laughs> 여기 밭에는 뭘 심어요? 이제 이 밭에는 어.
몰래 뭘 주면 전부 여기 외지 사람이 와서 농사할지.
아, 아, 외지 사람이.
예. 지방 사람은 농사 지을 사람이 없어.
음, 음, 여기는, 여기, 이거는 이제 우리 아버님 밭이고, 이거는, 어, 올해 두릅 좀 따먹었어요? 두릅 좀 따 드셨어요?
예, 예, 예.
아, <laughs> 두릅이 요렇게 이제 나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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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전에는 말이요, 이 땔감, 뭐 집 짓는 거, 이런 거 전부 이 소나무를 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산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부자래서, 지금은 전부 집 짓는 거고 뭐 땔감이고 전부 외국에서 돌아 기름으로 하니까 지금 이거 아무 소용이 없게 돼서.
음. 아, 그래요. 맞아요.
예.
아, 저 소나무도 상당히 크네요.
예.
네. 우리 어르신은 옛날 이제 기억들을 하나하나 이제, 네.
그전에는 전부 이걸로 가지고 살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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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땔감, 뭐 집 짓는 거, 뭐 전부 이 소나무로 해가지는데 지금 소나무로 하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음, 그러게요.
예, 탄광도 안 하지 뭐.
아,
그러니까 이거 아무 소용이 없게 돼서.
음, 소용없어요. 맞아요.
예. <laughs> 여 앉아있으면 말이요, 여 건네다 뭐 볼 게 많네.
아, <laughs> 예, 음, 아, <laughs> 예, 네, 아, 음, 음, 음,
테레비보다 거기 너가 테레비는 봐야 아무 볼 게 없어. 정치하는 사람들 사람들 하는 거 그거밖에 볼 게 없는데 여기는 말이요, 차도 보고 뭐 별거 다 봐.
음, 아, <laughs> 어, 그래서 우리 어르신이 이 자리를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laughs> 옛날에는 말이요, 차가 기차가 있을 때는 그 기차 고배가 얼마나 커요.
음, 어, 음, 어, 음,
그게 한 이십 개씩 달고 다녀도 사람이 들어갈 틈이 없이 그렇게 비좁게 사람이 막 타고 다녀서. 근데 거기 없어지니까 또 뭐요, 영월 저 서울 가는 말이요, 버스 그게 또 그렇게 많이 많이 해가지고 아주 사람이 들어갈 틈도 없이 그렇게 비한 게 그게 더 장관이고, 지금은 버스 아무 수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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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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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예, 예,
전부 작아요. 예. <laughs> 사람 숫자보다 작아, 차 숫자가 더 많아.
어, 어, 예, 그래.
그 저것만 다 빈 차가 다녀요.
예, 아, 마을버스도 빈차가 이제 다니고, 아, 참 안타까워요.
예. 만약 기사 혼자 타고 다녀.
어, 음, 참, <laughs> 어, 그러게요.
없어요. <laughs> 잠깐 잠깐 이렇게 자꾸 변해. 예. 이제 앞으로 또 어떻게 변할런지 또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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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요.
예.
저희는, 저희는 또 이제 가보고, 가보고, 다음에 빠른 시간 안에 이쪽으로 또 스케줄이 잡히면은, 그때 그 커피포트하고 좀 사가지고 올게요.
예.
예, <laughs> 그래요.
예. <laughs> 예, 예.
건강하시고요. 그때까지. 예, 예, 예. 그래요. 자, 이거, 이거 언제 심었어요? 이거.
올, 올 봄에, 예.
아, 올 봄에. 이 무슨 나무예요?
꽃나무요, 꽃나무.
아, 꽃나무.
이거 저, 산에 있는 저 뭐요, 진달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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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이 진,
우리, 우리 어르신이 직접 뽑아다 심은 겁니까?
예.
아이고. <laughs> 아유, 참. 아, 요렇게 이제 하나하나 또 연세가 드셔도 이런 식으로 또 집을 갖고 가시는 모습이 좋네요. 아, 어, 그래요. 저희 갈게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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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정말 건강하게 잘 계시는 모습이 정말 너무 좋네요. 앞으로, 어, 좀 기회가 닿으면은 또 자주 좀 찾아와서 돌아가시기 전에 자주 자주 찾아뵙도록 해야 되겠네요. 어, 다음에는 또 집에 보니까 필요한 게 있는데 필요한 물품들을 좀 구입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